페이지 보시고요. 오늘은 이제 과거 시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과거 시제 얘들아, 과거는 너무너무 친숙한 거야. 과거 뭐지?
E D.
음, 맞아. 한국어로는 어을 넣으면 되고 영어로는 ed를 붙이면 되죠. 아, 우리 예전에 공부한 거 하나도 안 까먹었네. 이거 모르는 사람 있었어? 없었지? <laughs> 얘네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규칙이라고 얘기하고 영어는 이거 뭐지? ed 붙이는 거 말고 그 다음에 불규칙도 있어. 불규칙은 이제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싹 외우게 될 거야. 선생님 어디서 외우나요? 여기 뒤에 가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아주 열심히 잘 외우게 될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럼 우리 과거형 붙이는 법칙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단 규칙을 먼저 알아야지 불규칙을 할 수가 있겠지. 자, 규칙의 제일 첫 번째는 easy. It's very easy. 윤여가 제일 먼저 뭐 붙여야 돼요, 우리?
E
ed 붙이시면 되고요. e로 끝날 때는 이, 이 두 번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만 붙이면 돼요? ed 그냥 d 붙이면 되고 뭐 특이한 게 있었더라? 기억나는 사람 있어?
Y.
Y하고 과거형에는 I? 그럴까? 어. 이제 정리해서 머릿속에 넣어봅시다. 제일 처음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거야. 단모음, 단자음이 뭘까, 승철이? 단, 단의 뜻만 알면 우린 다 알 수 있어. 짧을 단은 맞는데 이건 너무 짧아. 짧아도 그렇게 짧을 수 없어. 몇 개? 한 개. 단수할 때 한 개. 그래서 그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라는 얘기는 맨 끝에가 모음 두 개면 안 돼. 모음 두 개, 아니 모음 한 개 플러스 자음 한 개 이렇게 돼 있어. 요렇게로 끝나는 거. 그지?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가 있냐면 drop이라는 단어가 있으면 맨 끝에 단어가 어떻게 끝났어, 지금? 어, 자음 하나, 그 다음에 앞에 모음 하나지.
이.
이렇게 끝났으면 우리는 뭐 해줘야 돼? 이렇게. 하나를 맨 끝에 있는 자음을 한 번 더 써주는 거야. 그리고 ed를 붙여줘야 돼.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한번 읽어볼까? 일 번 drop, 그 다음에 dropped. 이 번 plan, 음, plan 길지 않아. plan, 그 다음에 planned, 그지? for, 그 다음에 shop, 그 다음에 shopped, 그 다음에 stop, 그 다음에 stopped. 요렇게 오겠지. 됐나요? 응, 요렇게 오는 걸 거야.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제 별표하는 걸 잘 봐. 강세가 앞에 온대. 얘들아, 강세가 뭐야?
세게 발음하는 거지. 자, 우리 모나리자라는 얘, 얘 강세를 줘볼게. 제일 앞에 강세 줘볼 거야. 모, 얘 줘보자. 시작. 모나리자. 이번 두 번째. 모나리자. 세 번째. 모나리사. 네 번째. 모나리자. 이렇게 연결해서 할 수 있겠어? 시작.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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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 이렇게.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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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 이게 강세잖아. 그래서 통통통 들어가는 이 강세가 영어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야. 얘네들은 스파게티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 스파게티. 발음이 잘 안 들려도 스파게, 프, 프, 발음에 스파게. 여기까지가 잘 들리면 다 스파게티라고 이해해. 얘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강세가 별로 없는 언어거든. 여러분이 영어를 들을 때 강세를 무시하고 공부를 하시면 듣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듣기 할 때를 위해서 단어 외울 때도 선생님이 맨날 정확한 발음으로 외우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이거를 어떻게 enter 이렇게만 정확한 발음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enter 이렇게 정확하게 외워줘야 enter 이렇게 외워줘야 강세가 앞쪽에 있고 외국인들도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enter하고 entered 그 다음에 visit, visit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이해할게요. 두 개 이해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 마지막 자음 하나 쓰는 걸 안 해요. 됐죠? 음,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필기하는 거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자, 과거 시제는 었, 그 다음에 ed, 불규칙 요거 쓰실 거예요. 다 쓰셨죠? 그럼 이제 밑에 내려가서 단모음 단자음에 모음 한 개, 자음 한 개, 요 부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쓰고 싶으면 이거 써도 돼. 모나리자 강세, 모나리자, 모나리자, 모나리사, 모나리자 써도 되고, 그 다음에 강세가 앞에 오는 이음절 동사는 그냥 붙이는 거. 요거 줄 긋고 표시해 주세요.
어? 됐어요? 다음 거 볼게요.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뚜두루루루 이제 다 졌을 거니까. 그리고 이제 밑에 쓱 내려가서 이번에는 규칙 변화 중에 두 번째 특징이 있어. 어? 선생님, 얘 뭐랑 똑같아? 우리 S 붙일 때 했던 거랑 똑같지? 그래서 어떤 경우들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뭘로 붙이고 I로 바꾸고 ed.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면 그냥 ed. 요거 모음 플러스 Y 되게 헷갈리더라고. 그래서 내 삼 인칭 단수할 때도 S 붙이는 거 틀린 애들 많았거든. 끝에 두고 Y가 있으면 바로 앞에 글자를 보는 거야. 자, 끝에 Y가 있는데 앞에 글자가 뭐예요? O지. O는 모음이에요, 자음이에요? 음, 그럼 그냥 ed. S를 붙일 때도 enjoy 그대로 쓰고 ed. 애들이 Y만 보고 성급하게 너희가 어떻게 해? I로 고치고 ed 붙인 애도 꽤 있었거든. 아, S 붙인 애도 꽤 있었거든. 지난번 채점할 때 이런 실수 안 하게 해주세요. 됐나요? 이해 끝? 음. 자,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그래도 줄은 한번 그어야 되겠지. 자음 플러스 Y, Y를 I로 바꾸고 ed, 모음 플러스 Y, ed. 자, 이제 넘어갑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숭숭숭숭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뜻 다 봤으니까 요거 깨끗하게 뒤에 표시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ed 어려운 거 하나 없지? 우리 이거 초등학교 때도 한 번은 배웠었고 선생님이랑 작년에도 연습을 한번 했었어. 그지? 이건 괜찮았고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발음 배울 거야. 응? 발음이요? 선생님? 응. 어떤 발음이요? 페이지 사십이 쪽. 사십이 쪽에 열어보면 뭐가 있냐면 삼 인칭 현재 단수형 S의 발음이라고 있습니다.
보여? 어, 선생님. 삼 인칭 현재 단수면은 삼 인칭 뒤에 이렇게 stop이라는 동사 뒤에 s 붙이는 거. 그 다음에 요렇게 동사 뒤에 s 붙이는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발음이 s 말고 다르게 나요? 어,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볼게. 얘가 발음이 스로 날 때도 있고 얘 무슨 발음이야? Z. 얘는 무슨 발음이야? is. 얘가 이, is. z 발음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입술이 여기서 어떻게 간다 그랬어? 양끝이 이렇게 늘려줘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입 약간 잡고 즈 이렇게 하고 안에서 혀가 약간 떨릴 정도로 바람 불어줘야 돼. 그지? 이렇게 할 거야. 잘하시네요. 그만. 자, 그래서 이번에는 발음 중에 얘네가 S로 끝나는 게 있는데 S는 무슨 발음이냐면 자, 보세요. 우리가 맨 끝에 발음이 S나 이 발음은 무슨 발음 표시냐면 쉬 발음이야. 이 발음은 쉬 발음이야. 이상하게 생겼지. 봐봐. 영어에서 요렇게 되어 있거나 아니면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얘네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 안에 있는 애들을 발음 기호라고 얘기해. 발음 기호. 어, 아니, 발음 기호가 뭐예요? 발음 기호가 뭐냐면 발음이 영어는 봐봐. 우리가 여기에 이 C 같은 경우도 발음이 몇 가지로 나. 스 발음 날 때도 있고 크 발음 날 때도 있지. 그럼 우리가 딱 봤을 때 헷갈려, 안 헷갈려? 헷갈리잖아. 그래서 얘네를 지들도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어가 얼마나 좋아. 한국어는 한 글자당 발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되게 편하잖아. 근데 얘네도 헷갈리는 거야, 이게. 그래서 우리 어떻게 만들기로 했어, 얘네를. 얘네한테 발음을 이렇게 하나씩 정해주는데 발음 기호는 발음이 여러 개가 아니야. 한국어처럼 딱 하나밖에 없어. 진짜요, 선생님? 그럼 선생님 발음 기호 한번 정리해 줄 텐데 한국어는 뭐밖에 없다? 한국어처럼 발음 기호는 발음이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가 진짜 많이 헷갈리는 모음 발음 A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발음이 있냐면 이렇게 발음하면 아, 이 발음 기호는 에, 어, 이 발음 기호는 으, 그지? 이 발음 기호는 어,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각각 뭐 얘 또 A로 날 때도 있잖아, 발음이. 그지? A 이런 식으로 날 때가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음이 하나씩 정해져 있거든. 요거는 선생님 다음 시간에 한번 정리해서 알려줄게. 자, 일단 뭐 요런 발음 기호가 있는데 발음 기호는 나중에 배우도록 하고 지금은 우리는 S. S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봐. 땡땡땡 요거 세 개를 제외한 무성음이래. 밑에는 땡땡을 제외한 유성음이래. 어? 무성음과 유성음? 들어본 적 있어, 없어? 뭔 거 같아? 무성음은 뭐고 유성음은 뭔 거 같아?
유성은 그거
어, 얘가 유랑 유무가 두 개가 붙어 있으면 서로 얘네는 무슨 뜻이야, 보통은? 반대를 나타내는 뜻이지. 그래서 있고 없고의 뜻이란 말이지. 그래서 얘는 뭐가 있는 거냐면 유성음은 음성이 있는 아이야. 엥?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이렇게 들으면 참 이해가 안 가는데 선생님이 가게 정리를 해줄게요. 음성이 있는 아이. 무성음. 음성이 없는 소리. 선생님, 음성이 없는 소리도 있어요? 이게 약간 한국어랑 영어에 좀 차이도 있기는 한데 일단 한국어가 이걸 알아채기 엄청 쉽게 만들어놨거든. 우린 정확하게 막 무성음은 아니야. 영어만큼 무성음은 아닌데 소리가 없는 건 아닌데 그래도 너희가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볼게. 자, 한국어의 제일 첫 글자 기역 돼 있잖아. 얘는 기역하고 그 하고 소리가 정확하기 때문에 얘네는 유성음이야. 무성음은요, 선생님? 한국어는 진짜 쉬워. 영어는 까다로운데. 자, 하나 더 보탰어. 그럼 뭐가 돼? 소리가 나지. 그럼 소리가 강하게 나는 걸까? 바람이 강하게 나는 걸까? 그라는 소리에다가 크라는 바람을 갖다 으라는 바람을 더해주면 크 소리가 나는 거거든. 그래서 얘네는 음성보다는 음성은 조금 무 없애고 바람 소리에 집중해요라는 의미로 무성음이라고 하는 거야. 한국어는 알기 되게 쉬워. 디귿이 있으면 디귿의 무성음은 뭐야? 줄 하나 더 끄면 되니까. 치, 그지? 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그러면 선생님, 영어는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 영어는 무성음이 한국어보다 더 심하게 바람 소리를 내는 거야. 가장 대표적인 애들이 여기서 보이는 프, 트, 크 이런 애들이거든. 이런 애들 소리를 낼 때 한국어처럼 예쁘게 프, 트, 크 이렇게 안 내지. 어떻게? 여기서 깊은 곳에서부터 이렇게 올려야 돼. 어떻게 해서 불면서 내야 되지? 터트리면서. 도 여기서 터트리면서 그 다음에 근데 진짜로 그렇게 얘는 소리를 내. 어. 그래서 얘네가 check it out 이런 식으로 예쁘게 안 하고 불면서 내니까 check it out 이렇게 되는 거지, 소리가. 그지? check it out 이렇게 소리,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훨씬 더 잘 불어야 돼. 그래서 노래할 때는 사실 팝송이 훨씬 더 고음이 잘 올라. 왜? 계속해서 부는 발음으로 되는 경우가 음, 비밀이었어. 자, 그럼 이제 유성음하고 무성음을 알려줄 텐데, 그럼 이제 무성음이 없는 소리 뒤에는 어떻게 발음이 난다고? 스. 예를 들어서 stop이면 어, stop, stop 이렇게 부는 소리로 끝났지? 그럼 얘는 s 붙일 거야. 그럼 stops야, stops야?
스가 편해. 왜냐면 봐봐. 는 둘 다 부는 발음이잖아. 한 번에 처리할 수가 있잖아. 근데 봐봐. 프라고 붙고 나서 z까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입을 벌려야 되니까 발음이 너무 귀찮아지지. 그래서 s 발음으로 내는 거야. 얘는 stops. 읽어볼까? Stops. 얘는 forgets. T하고 S가 합치면 츠 발음이 나. 음. 그 다음에 얘는 cooks. 그 다음에 lefts. 하고 한 번에 발음이 처리가 가능하지. Left 이렇게 하려면 left 귀찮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무성음은 S로 발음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은 여기는 arrives, seems, finds라고 해서 z 발음을 낼 거야. 선생님, 얘는 왜 z예요? 얘네는 끝발음이 봐봐. 선생님이 seem 같은 경우 볼게. Seem, seems 불려면 seem하고 소리가 한번 막히거든? 막힌 뒤에 다시 를 불어야 돼. 그래서 seems 이런 발음이 어떻게 들려? seems 두 개로 글자를 따로따로 끌어서 내는 것처럼 들리지? 이게 발음하기가 귀찮은 거야. 근데 봐봐. seems, seems 땡겨버리면 s하고 같이 올라가거든? 막히는 소리가 그냥 그대로 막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네는 z 소리가 날 거야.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Lens, lens, 그다음 hugs, arrives, seems, finds, sings, tells, 음, wears, agrees. 음. 여러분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거야, 이거는. 그죠? 그 다음에 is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모아놓은 애들 있어. 스스스로 끝나는 애들. z나 얘는 G 발음이거든. G 발음은 끝나는 애들. 얘네 발음은 공통으로 얘랑 겹치고 얘랑 겹치기 때문에 연결해서 발음 나면 S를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티가 안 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주는 거야? 요 다섯 개의 발음이 있으면 그 가운데 e를 넣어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Mixes, mixes. 그 다음에 어떻게? Loses, touches, changes. 어, 만약에 이게 e가 없으면 changes, 이렇게 lose 이렇게 되는 거니까 s가 있는 건지 잘 모른단 말이지. 됐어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단수형의 발음이었어요. 그럼 선생님이랑 무성음, 유성음 요거 필기해야 되겠지? 그치? 무성음, 유성음 필기하시고요.
오늘 밖에 엄청 덥겠네. 음. 선생님이 어우 좀 땀난다 이렇게 할 정도면 진짜 더운 날씨인데. 엄청 덥겠구나. <gasps>
삼십 도?
삼십구 도.
어?
삼십구 도.
사십 도 되겠다. 와,
사십오 도.
선생님, 삼십구 도까지 올라갔어요. 삼십구 도.
전 세, 라디오 듣고 왔는데 전 세계 서울이 지금 제일
응. 아, 진짜? 세상에. 얘들아, 우리 전 세계에서 제일 더운 날씨를 겪어보고 있어.
와. 근데 이거 맨날 서울에서 뜨겁게 우리과 사람들이. 아, 땀 지금 땀을 타고? 이거 땀 땀이. 윤영이 진짜 윤영이 땀이 아예 안 나. 윤영이는 선인장이어서 땀이 안 나나 봐.
땀이 있긴 한데 손이 원래 뭐 물을 잘
외장할 수 있어서.
제 몸에
자고
비었어.
윤영이 네.
됐어? 자, 그리고 다시 봅시다. 여기까지 했고요. 음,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오늘 수업의 마지막. 이거는 어디냐면, 밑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이번에는 아까 과거형 배웠잖아. 과거형도 발음이 맨 끝에 오는 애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거든? 자, 봅시다. 트를 제외한 무성음으로 끝난 경우, 우리 무성음 배웠어요. 어떤 글자들? 크라던가, 프라던가, 프라던가, 이제 영어로 H라던가, 아니면은 스라던가 이런 식으로 스도 사실은 무성음이거든. 이런 식으로 끝나는 애들이 있어. 치, 스 이런 식으로 해서 누가 봐도 소리를 낼 때 후 부는 소리 내는 애들 있잖아. 요런 등등의 애들이 있는데 이 무성음은 한국어로 외우는 게 아니야. 한국어로 아까 선생님이 크프 이렇게 해준 거 그렇게 외우지 마. 알겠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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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섭, 무섭잖아. 이런 식으로 <laughs> 외우지 말고 여, 여기는 영어 발음 중에서 하고 부는 발음이 강하게 내려가는 거. 왜? 영준이 나랑 개그 코드가 통했어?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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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통했어? 왜 빵 터지는 거야, 귀엽게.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번에는 이렇게 무성음으로 끝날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D 발음이라고 알고 있는데 T 발음에 가깝긴 해요. 이것도 왜 그럴까? 한번 stop 하고 불었잖아. 거기다 stop 하려면 으 해가지고 한번 들어 쉬었다가 마셔야 되거든. 귀찮잖아. 발음을 두 번 끊어서 하기가. 그래서 여기는 T 발음을 같이 내버리면 원래 드하고 트하고 발음이 되게 유사한데 트는 부는 소리고 드는 막는 소리거든. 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냥 계속 발음을 불어주는 거야. 어떻게? Stopped, talked, left, missed, pushed 이렇게 t 이렇게 내는 게 아니고 <laughs> 한국어는 트럭 하면 트, 트, 트 이렇게 소리가 나지만 영어의 T 발음은 좀 다르지. 한국어는 봐봐. 트럭 이렇게 내는 거고 그 다음에 트 들어가는 거 뭐 있지? 뭐 태양 이렇게 하면 만약에 태양이라는 발음을 우리나라 사람이 하면 태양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 그 원어민들이 하면 여기 트 발음이 여기서 올라와야 되니까 태양, 태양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래서 그거랑 똑같이 트를 후 불어주세요. 진짜야. 외국 사람들 발음하는 거 들어봐. 알겠지? 지금 불 때 되게 많이 나는 거지. 응, 응.
계속.
재밌어. 이렇게 하는 거지.
아, 네.
자, 그래서 무성음일 때 어떻게 해줄 거예요? 연결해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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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발음을 하는데 얘가 T 발음처럼 내줄 거예요. 선생님이랑 연습 한번 하고 얘기하자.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Stopped.
아,
트, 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stopped.
아,
Talked. 그치? Left. Missed. 그러니까 missed 이렇게 얘기하면 I missed you 이렇게 얘기하면 얘네는 발음이 자연스럽게 들려, 부자연스럽게 들려. 부자연스럽게 들리는 거 어떻게? Missed 이렇게 얘기해. I missed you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push it, watch it. 음, 그 다음에 밑에 거 이번에는 유성음이야. 유성음은 그냥 그대로 lived, harmed, cleaned. 얘네는 원래 막혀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트 터트리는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가 아는 드 그대로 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근데 여기에 뭐가 있어? 여기에 예외적인 소리가 있네. T하고 드는 왜 제외해야 돼? 트로 끝나면 소리가 어떻게 돼? 트트. 드로 끝나면 드, 드가 끝나는 거잖아. 그렇게 되면 발음이 안 되는 거지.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준다고? 중간에 이를 넣어서 소리를 한번 부드럽게 처리를 해주는 거지. 밑에 거 want 아니면 wanted야. Wanted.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특히나 이렇게 가운데 모음 모음 가운데에 들어가면 소리가 T 발음이 조금 연화돼서 르에 가깝게 소리 나는 경우도 되게 많지. Little, little 이런 식으로. 그치? Water, water 이런 식으로. 얘도 wanted 정확하게 발음 나는 경우보다는 wanted 이렇게 발음 나는 경우가 많지. 다음 거 visited, 어, 이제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발음이 좀 연해지면 visited 이렇게 들리는 거야. 그래서 visited라고 들려도 아, 이게 visit이구나라고 알아야 돼. 다음 거. added, added, 음, added인데 added인데 얘도 보면 르처럼 들려.
에디.
added 이런 식으로. 그치? 그 다음에 ended, ended, 그치? ended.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돼? 필기 동그라미 하시고 머릿속에 뽕뽕 넣어봅시다. 오늘 여기까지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고요. 시험을 보시면 되겠네요, 여러분은. 오, 에어컨이 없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
짱이랑
무서워.
에어컨을 처음 발명한 사람이 이름이 캐리, 캐리어예요, 캐리어.
캐리어요?
어.
캐리어.
캐리어 에어컨 할 때 그 캐리어. 근데 그 캐리어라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싸움을 안 나게 했을지, 그지?
뭐야?
더우면 막 짜증나서 너 싸우잖아. 근데 에어컨 바람에 있으면, 그렇지. 선풍기는 모르겠어, 누가 했는지. 자,
더운 날 정.
다 적었을 거니까요. 선생님 이제 숙제 나가요.
와.
아, 이거 숙제 잘 표시해야 돼, 지금. 자, 여기에서 오늘 숙제는 practice 삼 번.
예?
Practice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은 안 해. 사 번은 오늘 안 하고 practice 삼 번 하시고, 그 다음에 practice 오 번. ed 붙이는 거 practice 육 번. 여기까지만 할게. 어!
네?
지금 저는 아니.
Practice
진짜?
삼, 오, 그 다음에 아까 이게 육이었나?
아.
응. 삼, 오, 육까지 다 푸세요. 풀기. 됐죠? 여기까지 무슨 뜻인지 외워가면서 하셔야 돼요. 오늘 수업은 끝났고 선생님 이제 시험 칠 거니까 후딱 외우고 있어요. 얼른.
그래서.